찾으셨어요?
음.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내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처럼 외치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아멘. 네, 오늘부터 어, 매주마다 기도회 때는 어, 제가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데릭 프린스 목사님 책을 음, 마지막 때의 교회를 한 교회를 위한 예언, 이 책을 낭독해드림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곤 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주님을 따르면서 많은 희생을 하고 많은 희생을 했고 옛날부터 자주 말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치우치지 않아요. 원래 달통한 분이고 또 이스라엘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풍속도 잘 아시고 그래서 말씀에서 어긋나지 않는 정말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줍니다. 아, 제가 사실 지난주에 며칠 동안 많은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걸 배우기 위해서 많은 물질도 투자했고 그걸 지금 정리하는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성경 미래를 계시한다 이런 말씀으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옛적부터 인간은 점성술 등을 이용해서 미래를 점쳐왔고 요즘에는 물리학, 사회학, 경제학, 인구 통계학, 식량 생산, 기상예보 같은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미래를 예측하는 연구를 하고 있다. 그러나 인간의 어떤 사고체계도 체계도 장차 일어날 사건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를 모두 파악하지는 못했다, 못한다. 미래를 알고 싶어하는 우리의 갈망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 무엇보다도 성경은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는 사람들에게 빛을 제공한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앞길을 밝혀주는 등불인 것이다. 성경을 읽으면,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절대로 깜깜한 어둠 속을 더듬지 않는다.
마지막 때에 일어난 일을 이해하기 위한 성경의 예언을 깊이 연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교회사에 등장하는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예언이라면 아예 외면해버리는 사람도 있다. 그렇지만 성경의 약 사분의 일 분량이 예언인데 과연 예언을 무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첫째, 하나님은 미래를 계시하신다. 성경을 읽어보면 실제로 하나님은 미래를 예언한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금방 읽은 본문입니다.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고 알리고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 입을 벌려서 하신 말씀은 이런 뜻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알고 있고 그대, 그들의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알고 있다. 이것을 부인하고 싶은 자가 있다면 이스라엘의 앞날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말해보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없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장차 일어날 일을 미리 알, 다 알려 주었다라고 말씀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이 이스라엘의 반석이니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발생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성경에 수없이 등장하는 점술사와 복술가와 점쟁이들에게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경고하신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폈으며 나와 함께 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주의 종이 예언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세워 반드시 성취되게 하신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이 헛된 말을 할 때는 하나님이 그들을 웃음거리로 만들어 버리신다. 하늘과 땅, 인간과 만물을 지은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한 모든 것을 완전히 장악하고 계신다. 그러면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는 옛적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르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로 십 절. 오직 하나님만이 미래를 계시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게 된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항상 올바르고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로운 분이시다. 다니엘서 이 장 사 장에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권능을 선언하는 말씀이 있다. 다니엘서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사 절로 삼십이 절은 그 기한이 참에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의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이 말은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의 말입니다. 그는 칠 년간 들짐승과 함께 살았습니다. 머리털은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처럼, 새 발톱처럼 구부러졌고 소처럼 풀을 뜯어먹었다. 그러나 칠 년이 지나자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에 잃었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한 느부갓네살 왕은 이렇게 증언한다. 하나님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다. 지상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늘의 군대와 땅의 사람들에게 당신의 뜻대로 행하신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손을 금할 자가 없다. 느부갓네살은 당시 지상에서 가장 강력한 제국의 군주였지만 자기보다 무한히 더 강력한 분이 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다. 그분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성경의 예언에 접근해야 한다. 이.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된 증거. 미래를 계시하는 하나님 능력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사람은 성경을 읽어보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이스라엘 역사에 대한 예언은 수천 년 전에 선포된 말씀이지만 그것은 옛적부터 지금까지 정확하게 말씀대로 성취되었고 어떤 예언은 현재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다. 삼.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성경 선지자들이 예언한 예수님의 생애의 중요한 사건들이 성취될 때마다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예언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기록하고 있다. 구약에서는 예수님의 생에 일어날 열여덟 개 사건에 대한 예언이, 예언이 기록되어 있고 신약의 복음서는 그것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말씀하고 있다. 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요. 삼. 애굽으로부터 불러날 것이요. 사. 그에게 성령이 임하실 것이요. 오. 갈릴리에서 사역할 것이요. 육. 병든 자를 고칠 것이요. 칠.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할 것이요. 팔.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팔꿈치를 들을 것이고. 구. 제자들이 다 예수를 보러 도망갈 것이고. 십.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할 것이고. 십일. 유대인들로 동족들로부터 거절을 당할 것이고. 십이. 그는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을 것이고. 십삼. 내 겉옷을 나누어 속옷을 제비 뽑아, 뽑아 가져갈 것이고. 십사. 목마를 때는 초를 마시게 할 것이고. 십오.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할 것이고. 십육. 그들이 그 찌른 자를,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른 자를 볼 것이고. 십칠. 그가 죽은 후에 부자의 무덤에 묻힐 것이고. 십팔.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달아 살아나실 것이다. 이것이 구약에 다 예언되어 있어요. 시간 관계상 구약 성경을 생략하겠습니다.
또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예언하셨어요. 열세 가지 약속하셨어요. 성경은 삼천오백 년 전에 걸친 이스라엘 역사의 진로를 정확하게 예언했다. 성경에 예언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미 성취된 사건 열세 가지는 다음과 같다. 일. 애굽에서 종살이. 이. 애굽에서 큰 재물을 갖고 탈출할 것이고, 삼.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이고, 사. 가나안 땅의 우상을 숭배할 것이고, 오. 예루살렘이 예배의 중심지가 될 것이고, 북이스라엘과 앗수르에 사로잡혀 갈 것이고, 칠. 남유다가 바벨론에 사로잡혀 갈 것이고, 팔. 첫 성전이 무너질 것이고, 구. 바벨론에서 귀환할 것이고, 십. 둘째 성전이 무너질 것이고, 십일. 여러 민족 중에 흩어질 것이고, 십이. 이방인들 중에서 박해를 받을 것이고, 십삼. 열방에서 고토로 고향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세 가지 예언은 다음과 같다. 일. 열방이 예루살렘을 대적하기 위해서 모일 것이다. 여러 나라가 모여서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다. 이. 메시아가 이스라엘 백성의 초자연적으로 계시될 것이다. 삼. 메시아가 영광 중에 재림하실 것이다. 지금 메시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초자연적으로 계시된다. 이것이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이 책을 쓰는 십오 년 전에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지금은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 성경의 예언에 주의를 기울이라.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의 목적은 무엇일까? 왜 하나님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알려주는 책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아직 성취되지 않은 예언의 한 가지 중요한 임무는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현실임을 일깨워주는 것이다. 베드로서 일 장을 보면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베드로서 일 장 십구 절. 베드로는 변화산에서 다른 두 사도와 함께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아버지로부터 존귀와 영광을 받는 것을 목격한 일을 나눠내 이 말을 하였다. 베드로는 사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변화산에서, 하나님은 변화산에서 놀라운 계시를 주셨지만 우리에게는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같이 확실한 예언도 하셨, 주셨다. 너희는 날이 샐 때까지 예언의 등불이 비추는 빛에 주의를 기울이라. 사람이 하는 예언은 성경과 대비하여 판단해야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예언은 판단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은 흙도가니에서 일곱 번 정련한 은과 같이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예언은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 같은 역할을 하므로 우리는 그 말씀에 주의를 기울여 하는 것이다. 시편 십이 편 육 편 여호와의 말씀을 순결하며 흙동 안에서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도다. 어떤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빛을, 성령의 빛을 무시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면 그 사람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계속 어둠 속을 헤매며 더듬게 될 것이다. 이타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전쟁 중에 나는 삼 년간 북아프리카와 사막에서 영국군으로 복무했다. 사막에는 인공적인 빛이 없었기 때문에 군인, 군인들은 해가 지면 잠을 잤고 해가 뜨면 일어났다. 그 당시 나는 한 가지 독특한 광경을 목격했다. 어떤 철에는 해가 뜨기 직전에 해가 뜨기 직전에 지평선 가까운 하늘이 환하게 빛나기 시작하는 것이다. 해가 떴는가 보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해가 아니고 샛별이었다. 샛별이 먼저 뜨고 나서 잠시 후 태양이 찬란한 빛을 발하며 떠올랐다. 지금 이 시대는 태양이 떠오르기 직전에 샛별이 빛나고 있는 때이다. 크리스찬들은 주께서 찬란한 영광 중에 강림, 강림하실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아멘. 이 책이 십오 년 전에 나온 책이고 지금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의 사자인 귀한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귀 기울여 또 눈을 들어 성령의 도우심으로 길과 진리와 빛과 생명 되시는 말씀을 통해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때를 분별하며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이번에 매우 충격적인 사실을 검증받았어요. 사실 몇 달 전에 하지만 제가 그렇게 받아들여 않았지만 지금 와서 내가 충격을 받았고 어저께 이렇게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빛이 조명하면서 강력하게 조명하는 중에 그것이 맞다는 확신이 왔어요. 그것을 정리, 중, 정리 중에 있어요. 곧 소책자로 나올 것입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